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단법인 국제고미술협회 부설 한중고미술감정원 원장 강신홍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감정원이 출범했습니다. 첫째가 공정하고 두 번째가 정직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합리적인 감정 방법 이렇게 해서 전국의 소장가 모임과 상인 모임 단체를 모아서 토의한 결과 세계 10위권의 경쟁력을 가지고 있으니 국내에서도 올바른 감정기관을 하나 만들어 보자 그런 취지에서 출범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 어떤 방법이냐 그러면 지금까지는 양자검측기다, 형광분석기다, 여러 기계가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신뢰를 못 얻고 그러다 보니까 외국의 유수 감정기관이 들어와서 한 점당 145만 원을, 이게 얼마 최근 얘기예요. 그래서 너무 가능성이 없고 소비자들 피해가 너무 돌아가는 거 아니냐. 그렇다고 우리가 제가 25년간을 이 고미술을 하면서 한국 거도 하고 중국 거도 했지만 기초는 저희가 한국 거 위주로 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아니다 이런 생각의 결론이 이르게 됐고, 이거는 거의 사기 행각이나 마찬가지다 이렇게 극단적인 생각을 해서 도저히 우리가 장사하는 사람, 여기 업으로 종사하는 사람으로서 수수방관을 할 수가 없다. 결론이 이르러서 그럼 어떤 방법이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냐. 우선 첫째로 감정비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그 다음에 경력 있는 사람들이나 오랫동안 연구한 종사자들이 연구 전문 집단이 참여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22명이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저희 한중감정원의 장점은 22분이 참가하는데 그 중에 평균 경력이 21년 됐기 때문에 수많은 기물을 만져보고 다뤄본 사람들이 결론을 내면 좋지 않느냐. 그래서 한두 사람의 의견이 아니라 우리가 취합을 합니다. 취합을 해서 과반수 이상 나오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등급을 매기는 감정서인데, 진짜다 가짜다 이런 감정서가 아니고 제가 6등급으로 나눕니다. A 3개부터 제일 마지막에 B가 있는데 A 플러스는 50점에서 70점짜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기준을 정하는 거는 이 사람들이 오랫동안 수집해오고 투자해보고 연구해본 결과를 토대로 본인이 투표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국내에서는 아마 가장 저렴하게 감정비를 책정을 했습니다. 온라인 사진 감정은 현재 10,000원을 하고 있고, 추가로 10,000원을 내시면 서를 발행을 하고 있고, 또 실물 감정을 요청을 하면은 아직까지 외부에 나간 적이 11점밖에 없습니다. 저희가 가능한 외부에 아직까지 이렇게 감정서를 발행을 하면은 요게 등급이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거는 A 플러스로 판명되었음 하고, 요거는 당대걸로 볼 수 있지만 저희가 약간 보수적으로 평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청후기 방으로 봐도 되고, 이렇게 애매하게 걸리는 부분은 이렇게 평가를 했고, 또 감정서만 발행하자 감정서에 책임을 부여했습니다. 그래서 매매 당사자 간에 70% 보장을 해라. 그래서 저희가 운영하는, 저는 이제 장사꾼 대표로 들어가기 때문에 주식회사 3호옥션에서는 그래 이 감정서에 첨부된 걸 판매할 경우에 내가 70%까지는 언제든지 재매입을 하겠다, 환매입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렇게 감정서를 판매한 건 없습니다. 왜냐하면 시장 추이를 봐가며 소비자들이 부담이 안 느끼면서 하기 위해서 12월부터는 100만 원에서 100만 원 이상짜리 판매할 경우에는 감정서를 첨부를 할 거고, 저희뿐만이 아니라 저희하고 협업을 원하시는 옥션이나 장사하시는 분들은 똑같은 방법으로 이 감정서를 발행받은 거에 대해서는 판매했을 때 70%까지 언제 환매를 해줘라, 그런 조건을 붙였습니다. 그냥 감정서만 발행을 해서 우리가 등급만 매겨주는 게 아니라 이게 시장에 유통되고 신뢰를 가질 수 있도록 이렇게 했기 때문에 소비자들 판단을 기다리고, 첫째가 국내 시장의 신뢰 회복이고, 시장의 그 기반으로 활성화가 저희 목적이고, 세 번째는 해외로 저희가 이제 진출하고 해외 소장가들도 한국에서 사게끔 이렇게 우리가 여태까지는 저도 보따리를 들고 중국도 가고 홍콩도 가고 여러 해외도 나가봤는데, 이제는 우리가 감정을 바탕으로 해외에서 소장가들을 이제 국내에 유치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막 신생 출범했기 때문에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오늘 인사를 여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